안녕하세요, 최유영 씨.
어? 예? 네?
오늘은 만들어 볼까요? <laughs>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알아?
알아.
길은정 아줌마 나온 거. 정선희 아줌마도 했었어.
이거를 꽂아서 완성! 해볼까쇼?
그럴까숑.
내장이 필요해.
짠! 이걸로 뭘 만들어 볼 거예요. 전화 온다.
어, 오빠. 안녕. 그런데 생각보다 안 예뻐.
예쁜데?
<laughs> 마음에 들지 않아요.
예쁜데 왜?
마, 마음에 들지 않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거
신발 만들어 볼까요?
만들어볼까요?
오늘은 신발 꾸며볼 거예요. 겨울 신발이고요. 털 달려있어요. 원래는 친구 셋이 모여서 각자의 신발을 꾸미기로 만 원의 행복. 말이 왜 이렇게 꼬여? <laughs> 만 원의 행복 친구들끼리 하는데 그거 내가 선물로 주려고 했으나 약속이 없어졌으므로 약속의 파괴자들이에요, 제 친구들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날만 아니죠. 무튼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만들어서 주려고요. 이런 파츠들은 저번에 동대문 가서 개당 오백 원, 사백 원, 삼백 원 이렇게 샀어요. 얼마 주고 샀는지는 몰라요. 다 합쳐서 육천 얼마였어요.
이런 것도 쓰면 안 돼요?
돼요. 되지. 안 될 게 어딨어. 근데 걔는 몇 개 없어서 알파벳이 어.
이거요? 응? 그냥 붙이는 거야. 의미 없이요. <laughs>
말걸.
얘는 각 하나씩이야. 아, 귀여워.
귀여워. 하리보 귀여워.
배치를 잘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겠다 얘가. 도와줘요 배치녀.
어, 욕하는 거 같아요. 왜 욕하지?
나 파랑 색깔.
아! 이! 나중에 뒤집어.
이게 왜?
<laughs> 과감하게 붙여볼까? 일단 붙일래, 하나는.
지꺼지라고 막 붙이래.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건데?
아하. 아하.
이거 내 거 맞는데?
알았어. 그만해. 시끄러워.
이거 내 거야.
알았어. 예쁘게 붙여. 우리 거에 다 붙이고 형전이 거 없는 거야?
<laughs> 성준이 심플하게 그냥 줘. <laughs>
아, 배치 못하겠어. 어려워.
일단 메인인 친구를 하나 붙여놔야 성준이한테 이거 두 개 줘야지. 나 안 붙이고.
아, 손가락 붙었어.
귀엽다.
와, 귀여워. 우린 피자헛에서 만났기 때문에 피를 붙여야 돼.
우리 이거 신고 편의점 갈래?
아, 올리브영 갔다 와야 돼. 잘했구먼! 매직으로 치네, 매직으로 나중에. 티 안 나! 매직으로 칠하면 티 안 나.
침 흘린 것 같아.
<laughs> 옛날에 알바할 때 검은색 옷이잖아, 바지가.
바지. 응.
락스 칠을 해야 돼, 마지막에. 하수에 락스 붓고 해야 돼. 그럼 항상 여기 묻잖아.
<laughs> 매직.
어, 매직으로 <laughs> 칠해가지고 티 안 나게 하고. 누가 보면 박신 줄 알겠다. 잘했네.
이거 신고 나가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거의 다 완성해갑니다.
몇 단계야? 음.
완성! 짠. 올겨울은 이 신발 신고 다닙니다. 걸어라.
귀엽다.
<laughs>
신발이 귀엽다.
귀여워.
말걸.
아, 어차피 청소할 거니까.
아, 그건 하지 마.
아니야, 언니 예뻐, 지금.
아니, 그건 하지 마, 제발.
아니야, 모자이크 처리해드리면 되잖아.
그래, 모자이크 처리 꼭 해줘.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아, 진짜 그럼 좋아요 이제 안 눌러줘.
<laughs> 좋아요 눌러줘.
좋아요, 구독. 자, 이건 형주 언니 거야.
세 개가? 아니지? 하나만이지?
아니, 세 개가.
왜?
언니 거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선물식 하면서 이거 사진 찍는 거 반칙 아니야?
이거는 유진이, 유민이 거.
우와.
우리 만들었어. 이것도 우리가 만든 거야.
맞아, 붙였어, 우리가.
아, 진짜?
어, 원래 그날 같이 와서 하기, 하려 그랬었는데.
우와, 고마워.
귀엽지?
귀엽지?
나도 있어.
우리 것도 저 앞에 다 있어.
그래, 안 그래. 나는 그래서 커플, 커플인 줄 알았어.
서로 달라.
나는 니네, 니네 오빠랑.
맞아. 아니, 혜란이랑 나랑.
아니, 니네 오빠랑 둘이.
우리, 우리 셋이 커플이야.
너 슬리퍼 신고 왔어, 여기?
어.
<laughs> 그럼 나 집에 갈 때 슬리퍼 신고 가야 돼.
언니, 근데 나도 혜란이랑 그거 혜란이 집에서 만들고 쓰레빠 신고 우리 집 왔어.
눈 오는데, <laughs> 그러길래.
그래. <laughs> 야, 그럼 오늘 다 슬리퍼 신고 집에 가야 되는 거야?
어, 그럼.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놓고 온 기념으로, 놓, 놓고 온 기념으로 맥주도 사갖고 왔다.
음, 느낌 있다.
잘했어.
여섯 개의 의미 있는 거야?
우리 다 스무 살.
아, 이십사씩 하나씩? 오케이.
우리 다 스무 살이야. 기념할 건 없어.
짠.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응. 하나, 둘, 셋.
우리 언제 저거 계속 녹, 녹화되는 거야? 근데 너는 왜 안 나와?
나오고 있었는데.
네가 제일 중요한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아, 언니가 주인공이야.
좀 찍지 마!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마음에 안 들면서 왜 아까 찍으라 그랬어? 그럼 때려치라 했어야지.
아, 그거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찍지 않았어. 올해는 더 행복합시다.
네.
행복합시다.
한 두 번은 더 만나요. 음식이 떨어진 건 먹어야 돼? 꼭 만나요, 또.
꼭 만나요.
제발요, 제발.
저는 시간이 많아요.